모두가 놀랐습니다. 뿌리기만 하면 끈적끈적 주방의 기름때, 욕실의 물때, 집안 구석구석 시커먼 곰팡이가 줄줄 흘러내립니다. 청소세정제 완결판 청소박사 뉴 매직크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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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다 뭐야? 와, 속이 다 시원하네. 와, 진짜 대박.
광고 보고 설마 설마 했는데 직접 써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구매했어요.
누구나 한번 써보면 절로 터져나오는 감탄. 그래서 한번 사용해본 고객이 입소문 내고 또다시 구매하는 청소박사 뉴 매직크린. 100만 병, 200만 병 판매 돌파. 이제 300만 병 판매를 눈앞에 두고 파격적인 고객선 대잔치를 진행합니다. 가격은 확 내리고 더 강력해진 효과에 알차고 풍성해진 구성. 칙칙 뿌리기만 하면 기름때 찌든 때가 줄줄 흘러내리는 뉴 매직크린 500ml 6병에 집안 모든 곰팡이를 한방에 없애주는 거품형 초강력 곰팡이 제거제 곰팡이 킬러 500ml 한 병, 스프레이건 2개, 거기에다 손이 잘 들어가지 않는 창문틀, 자동차 휠 등 좁은 틈새를 아주 간단하게 한 번에 싹! 너무 쉽게 청소할 수 있는 매직 스펀지 집게 2개와 잘라 쓰는 대형 스펀지까지 추가로.
창문틀 청소 매직크린과 스틱으로 하니까 정말 편한데요?
이렇게 아주 실속 있는 초대박 구성 모두를 드리는 금액이 29,800원, 29,800원. 기름때로 범벅이 된 환풍기. 과연 이렇게 찌든 기름때도 쉽게 치워질까요? 뉴 매직크린을 칙칙 뿌리면 보이십니까? 때가 바로 분해되어 줄줄. 걸레로 살짝 닦아내면 깨끗하게. 정말 확실하죠? 칙칙 뿌리기만 하면 렌즈 후드에 붙은 기름때도, 지저분한 음식물 쓰레기통 세척도 너무나 쉽게. 칙칙 뿌리기만 하면 욕조에 눌러붙은 비누때가 바로 분해되어 줄줄. 변기 속에 찌든 때도, 타일에 묵은 물때도 욕실 청소를 보다 쉽고 빠르게. 운동화 세탁이 힘들다고요? 뉴 매직크린으로 쉽고 편하게 세탁하세요. 안쪽에 겉에 칙칙 뿌리고 슬슬슬 헹구기만 하면 어때요? 정말 편하죠? 잘 치워지지 않는 와이셔츠 목대, 소매대, 각종 얼룩에도 뿌리고 세탁하면 깨끗하게. 그뿐 아닙니다. 머리 염색약 때문에 얼룩덜룩해진 수건, 오래되어 누래진 속옷, 세탁을 해도 깨끗하지 않다고요? 뉴 매직크린을 조금만 넣고 삶아주세요. 새것같이 하얗게. 뉴 매직크린의 효과 정말 대단하죠? 솔로 박박 문질러도 끄떡없는 욕실의 곰팡이, 집안 구석구석 흉측한 곰팡이는 곰팡이 킬러로 칙칙 단 한 방에. 초간편, 초스피드, 초세정력. 자연 분해력이 강력한 레몬, 야자유, 천연소금 등 자연 추출물과 알칼리 이온수의 특별한 배합. 그래서 배가 된 멀티 분해 능력. 거기에다 냄새도 없고 유해균 항균력 99.9%, 곰팡이 포자 살균력 99.9%, 소독 탈취까지 한 번에 4대 중금속 테스트 완료. KC마크 인증을 받은 청소박사 뉴 매직크린.
찌든 때, 곰팡이 제거, 운동화 세탁까지 매직크린 하나 있으면 다 돼요.
기존의 청소세제와 비교를 거부합니다. 초간편, 초스피드, 초세정력. 칙칙 뿌리기만 하면 찌든 때, 기름때, 곰팡이를 순식간에 없애주는 마술 같은 효과의 뉴 매직크린. 만에 하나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100% 환불 보장. 청소하기 힘든 선풍기도 칙칙 뿌리고 물로 헹궈주면 깨끗하게. 냉장고, 에어컨에 찌든 때도 칙칙 뿌리고 닦아내면 새것같이. 공중 화장실, 업소 주방, 병원, 학교, 사무실, 자동차 청소까지 때와 곰팡이가 있는 곳이면 매직크린 하나로 완전 해결. 지금까지 이렇게 속 시원한 청소 세정제는 없었습니다. 누구나 한번 써보면 절로 터져나오는 감탄. 그래서 한번 사용해본 고객이 입소문 내고 또다시 구매하는 청소박사 뉴 매직크린. 100만 병, 200만 병 판매 돌파. 이제 300만 병 판매를 눈앞에 두고 파격적인 고객산 대잔치를 진행합니다. 가격은 확 내리고 더 강력해진 효능에 알차고 풍성해진 구성. 기름때 찌든 때가 출출. 뉴 매직크린 500ml 6병에 거품형 초강력 곰팡이 제거제 곰팡이 킬러 500ml 1병, 스프레이건 2개. 거기에다 손이 잘 들어가지 않는 창문틀, 자동차 휠 등 좁은 틈새를 아주 간단하게 한 번에 싹! 너무 쉽게 청소할 수 있는 매직 스펀지 집게 2개와 잘라 쓰는 대형 스펀지까지 추가로. 이렇게 아주 실속 있는 초대박 구성 모두를 드리는 금액이 29,800원, 29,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